이천이십사 년 유월 십오 일 토요일 새벽 말씀. 모든 존재물 중에 집을 보라. 설계 구상이 크다. 그 모양과 형상을 보고 아름답다고 한다. 멋있다고 한다. 웅장하다고 한다. 신비하다고 한다. 사람은 그 마음이 모양과 형상이다. 나무, 돌, 지형, 보석 모두 모양과 형상을 보고 값을 따진다. 몸은 한 가지 형상인데 마음은 수백 가지, 수천 가지 마음이다. 마음은 형상이다. 모양이다. 사람도 형상, 모양 따라 귀히 여긴다. 하나님은 성령과 함께 마음 만드는 것을 적극적으로 도우신다. 마음 보고 택한다. 충성자라도 마음이 잘못되어 행하면 하루아침에 지진이 나듯이 마음이 변화무쌍하게 된다. 사람들은 어디까지 마음을 만들어야 안 변하지? 하고 걱정하고 잘하다 내 마음 변하면 어떻게 하지? 고민도 한다. 변해도 또 일어나라. 절대자 하나님, 성령, 성자와 일체되어라. 매일 순종하고 행하여라. 누가 무슨 말을 하여도 전에 믿던 대로 행하고 좌우로 치우치지 말아라. 처음에 확신한 말씀, 처음 신앙이 맞으니 그대로 믿고 가라. 많이 행해 놓으면 산 같아서 안 변한다. 아멘.